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코인 참견 시점의 고참시입니다. 자, 금번 시간을 통해서 알트코인의 대장주 350만원 선이 좀 이탈되어져 있는 이더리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주요한 이슈와 함께 방향성 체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짧은 시간이지만 끝까지 영상 잘 청취를 해주시고 또 영상 청취 이후에 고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더리움이 최근 7월 들어서 360만원 선을 좀 돌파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360만원 근접한 가격대까지 올랐다가 다시 한번 최근의 저점 대비 한 단계 레벨을 시켜주고 또다시 횡보 박스권의 구간 속에서 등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트럼프발 관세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 자체가 코인 시장의 추세적인 상승에 좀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지난 주말이죠. 독립기념일 휴장 이후에 개장한 미국 증시가 트럼프발 관세 불확실성이 다시 한번 금융시장에 재부각이 되어지면서 주요 3대 지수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까지 일제히 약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와 같은 위험 자산에 대한 회피 심리 자체가 가상자산 시장에도 그대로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면서 코인 시장의 하락 종목 수가 대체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상승 종목 수가 거의 희박할 정도로 시가총액 상위에 랭크된 코인부터 시작해서 개별적인 밈코인들도 단기적인 변동성 이후에 차익성 물량들이 출회가 되어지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만 90일간의 상호관세의 유예 기간 자체가 사실상 8월 1일까지 연장이 되어졌다라는 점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안도를 해볼 수 있는데 그만큼 시간적인 어떤 기간이 좀 남아 있어서 상대국 주요 국가와 이제 미국과의 관세의 협상 자체가 완화가 되어졌을 때 하반기 연준의 금리 인하의 가능성 자체는 아직은 우리가 전혀 9월 이전에도 배제할 수 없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좀 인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8월 1일 날 이제 100%의 상호관세의 어떤 그 종료일을 이제 끝나고 난 다음에 부과를 100% 하겠다 이런 얘기도 또 아닌 것 같아요. 그만큼 상대국이 다른 방식으로 협상을 원할 경우에 또 8월 1일 이후에도 추가적인 연장의 가능성은 있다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좀 발언하는 그런 모습이니까 그만큼 우위적인 입장에서 무역전쟁의 관세율 자체를 미국이 유리한 쪽으로 이끌어 가겠다라는 그런 인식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차적으로 한국도 일본과 똑같이 25%의 관세율을 8월 1일 이후에 부과가 되어질 것이니까 그만큼 빠른 한미 간의 정상회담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미국과의 관세 협상에서 좀 진정성 있게 좀 조율을 잘해서 이날 좀 낮춰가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부분인데 아무튼 이와 같은 그 트럼프의 관세의 정책의 불확실성이 또다시 이제 7월에도 이제 상호관세 유예 기간이 종료 이후에 좀 연장이 되어지는 구간 속에서도 여전히 좀 금융시장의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어서 이제 시가총액 상위 종목부터 개별 종목에 이르기까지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이 같은 시총 상위에 있는 이더리움과 관련된 종목들이 그래도 박스권의 구간 속에서 크게 변동성이 없다면 이런 구간을 통해서 틈새의 시장을 통해서 좀 단기적으로 우리가 수익을 보아가면서 좀 대응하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보시는 문자와 같이 아래 번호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3번 주신 분들 한해서 여러분들이 좀 효과적으로 선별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코인의 종목과 또 가격의 진입에 어떤 그 여러분들이 적정 가격의 진입 가격과 함께 간략한 코멘트를 달아서 여러분들 문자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여러분들 좀 참조하셔서 활용해 보실 분들은 활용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현재 보이신 차트는 이제 이더리움의 주봉 차트가 되겠습니다. 아직까지 노란색 부분이죠. 상단 부분에 30주 이평선이 좀 흘러내리고 있어서 현재는 좀 박스권의 구간 속에서 큰 틀을 놓고 보면 그다지 하방이 강하게 현재 떨어졌다가 다시 한번 회복을 좀 빠르게 보여주었으니까 일단 저항 구간 자체를 돌파하기 이전까지는 여기서 거래량이 좀 증가가 되거나 아니면 관세의 어떤 불확실성 자체가 완전히 해소가 되어지고 난 다음에 가상자산 시장의 훈풍의 효과 자체에 좀 모멘텀이 좀 불어와야 되지 않을까라는 부분이니까 현재는 좀 저항을 뚫어내기 이전에 좀 응축되는 그런 과정 속에서 등락을 조금 더 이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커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더리움의 월봉 차트를 놓고 봤을 때도 385만 원 선을 다이렉트로 뚫고 올라가기가 힘들어 보이니까 일단 1차적으로 360만 원 선의 가격대를 돌파하고 난 다음에 안착 이후에 380만 원 선까지 쌓여있는 직전 고점의 매물 자체를 좀 소화를 해가는 과정 자체가 결국 거래량의 볼륨이 크게 확대가 되어지면 되어질수록 좀 빠르게 소화를 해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여러분들 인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더리움에 대해서 최근 비트마인이 매집의 공식화를 선언하고 난 다음에 거의 뭐 30배 이상의 폭등을 해갈 정도로 이제 이더리움에 대해서 매집하는 기업들이 또 상당히 좀 증가를 많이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구간 속에서 우리가 이더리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비트 디지털도 BTC, 즉 비트코인에 대한 보유량, 전량을 280개를 일제히 매도를 하고 이더리움에 대해서 올인 전략으로 스탠스를 좀 전환하는 그런 소식이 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스닥 상장사 비트 디지털이 이더리움에 대한 기반의 재무 전략으로 전환하면서 이더리움을 최다 보유 상장사 1위의 랭크를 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매집을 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자, 최근 비트 디지털이 이더리움에 대한 보유량 자체가 24,400여 개에서 10만 6천 개까지도 이미 돌파가 되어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만큼 많은 양을 매집을 했는데 공개적인 유상증자를 통해서 1억 7,200만 달러의 자금을 확보하고 난 다음에 이 자금 역시 이더리움의 매집으로 활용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만큼 최근 들어서 이더리움이 적정한 가격 조정을 좀 받아내고 난 다음에 아직까지도 강하게 바닥권 영역에서 우상향으로 크게 변동성을 일으키지 못하고 있지만 결과론적으로 하반기에 관세 정책의 불확실성이 완료가 되어졌을 때 가상자산에 대한 시장의 건전성과 규제 완화 등 다양한 이슈들이 좀 반영이 되어지면서 이더리움이 결국 알트코인의 대장주답게 한 단계 레벨업을 시도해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치가 좀 많이 반영이 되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참조적으로 비트코인이 1억 이제 4,500만 원 선까지는 깨어지지 않았지만 원화 거래소 기준에 1억 5천만 원 선이 깨어져 있지만 결국 비트코인도 동반적으로 글로벌 자산 운용사들이 최근 들어서 비트코인 이외에 이더리움이나 솔라나나 또 XRP 이와 같은 그 일부 코인의 종목에 대해서 집중적인 매수를 강화해 가면서 수급을 좀 만들어가고 있지만 비트코인도 결과론적으로 많이 올랐던 만큼 상대적으로 다른 여타 종목군들이 좀 업종에서 또 종목별로 키 맞추기의 양상을 만들어주면서 좀 많이 빠졌던 종목들에서 좀 저가 매수가 유입이 되고 있고 또 많이 떠 있는 종목에 대해서는 조금씩 이제 이익을 실현하면서 나름대로 키 맞추기의 흐름 자체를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부분 자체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으니까 여전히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비트코인이나 시가총액 상위에 랭크된 코인들이 결국 하반기에 다양한 이슈들과 함께 시장을 견인해 갈 것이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꼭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문자 내용을 하나 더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고참시가 매수와 관련된 코인에 대해서 전달을 문자로 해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매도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또 매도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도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서 문자로 여러분들께 또 피드백을 두 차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렸던 코인에 대해서 홀로 매수 이후에 매도하기가 어려운 그런 부분이니까 이와 같은 타이밍을 잡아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손쉽게 매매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강세장에서는 오히려 알파 수익을 보강할 수 있고 또 약세장 구간 속에서는 좀 리스크를 좀 감안을 해가는 그런 보수적인 대응 전략도 필요하겠지만 이와 같은 박스권의 등락에서 크게 변동성이 없을 때 여러분들이 개별적인 밈코인에 대해서 좀 선별적인 수익을 통해서 유동성을 좀 만들어가면서 다시 한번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에 대해서 저가 매수할 수 있는 자금을 또 확보해가는 그런 필요성 자체가 가장 효율적인 매매가 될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많이 좀 활용을 해보시고 다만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부분 자체는 바로 고참시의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좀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